안녕하세요. 명탐정 정원. 아, 1편에서 마법이 말을 안 들었어요. 하지만 이제 남은 카봇을 찾아야겠죠? 여기 많은 카봇을 찾았어요. 제가 1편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폰도 찾았고요. 자, 얘 이름이 뭐였죠?
블래스터.
블래스터도 찾았고 루크랑 우리 우가바도 찾았는데요. 이제 다른 카봇을 찾으러 가볼게요. 이제 별로 안 남았어요. 그럼 가보자. 뾰로롱 뿅! 헉, 제 방인데 여기만 찾으면 되나봐요. 어디? 서랍! 서랍은 숨어있기 쉽죠? 서랍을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스탑해?
얘는 스탑? 스타 블래스터를 잘하면 완성할 수 있겠는데. 좋아요, 좋아요.
은정아, 나 너무 불편했다고.
미안해. 와, 루크도. 아, 루크래. 미안, 미안. 루크랑 헷갈렸어. 아, 스탑도 찾았네요. 일단 스탑을 아지트에 데려갈 거요? 좋아요. 그러면 스탑을 아지트에 데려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갑시다. 뾰로롱 뿅! 자, 이제 여기 스탑까지 데려왔네요. 근데 뭔가 잊은 게 에이스! 에이스를 안 찾았어요.
S 아닌데요?
아, 맞다.
나이트인데요?
자, 에이스. 그러니까 우리 삼총사의 에이스 나이트를 안 찾았어요. <gasps> 어떡하죠?
찾아보지!
찾아야죠. 소리 수리 수리 수리. 우리가 나이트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줘라. 뿅! 도착! 여기 제 방이에요. 또 왔네요? 응, 잠시만, 어디서? 불길한 기운이. 불길한 기운이라보다 저기 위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요?
나이트! 대체 이 위에서 뭐 하는 거야?
나 너무 불편하고 나한테 무서웠다고.
아, 미안해. 아, 너를 잊을 뻔했어.
나 맨 마지막에 잡으면 어떻게 나 불편했다고.
나이트 근데 미안해. 일단 우리 아지트로 데려가야겠어요. 자, 그럼 뾰로로롱 뿅! 아, 이제 카봇의 모든 친구들을 찾았어요. 자, 하나씩 볼게요.
플레스터, 풋, 우가, 단단히 우가바, 삼손자 누크, 블래스트 합체한 스타비.
마지막 우리 삼총사의 에이스.
마지막 에이스의 나이트.
자, 이렇게 모든 카봇을 1, 2편으로 나눠서 한번 찾아봤어요. 재밌었죠? 자, 그러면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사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뾰롱! 안녕!